여러분 안녕하세요. 한나는 언젠가는 해결되겠지 하는 생각으로 몇 년을 보냈지만 하나도 달라진 것이 없었습니다. 여전히 아이는 생기지 않았고 브닌나의 괴롭힘은 갈수록 심해졌습니다. 남편 엘가나의 따뜻한 말도 더 이상은 위로가 되지 않았고 답답한 현실은 더욱 가슴을 옥죄어 왔습니다. 이렇게 막막한 현실 가운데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한나는 괴로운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갑절의 재산도 남편의 사랑도 한나의 문제를 해결해 주지 못했고 그녀의 마음을 위로해 주지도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나아가 통곡하며 기도합니다. 자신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분은 오직 태를 열고 닫는 능력이 있는 하나님 한 분뿐임을 고백한 것입니다. 이어서 한나는 아들을 주시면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않겠다는 나실인 서약까지 하는데요. 이처럼 한나는 자신의 모든 것을 하나님의 뜻에 맡기면서 자신의 소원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도구가 되기를 간절히 바랐습니다. 엘리 제사장은 그런 한나의 기도하는 모습을 보고 독, 독주에 취한 여성이 술주정을 한다고 오해했는데요. 한나는 그 오해를 풀어주고 엘리는 한나에게 복을 빌어 하나님께서 그녀의 기도를 들어주시기를 기원합니다. 한나는 비록 현실은 달라지지 않았지만 하나님께 맡기고 확신했습니다. 오늘 하루 한나의 기도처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신뢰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 저와 여러분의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우리 모두 파이팅! 호!